현대가 자랑하는 수소전기 SUV 현대 넥쏘 2025는 단순한 차량이 아니라 미래로 향하는 문을 여는 기술의 결정체입니다. 이 차는 전기를 충전하지 않고 수소로 달리며 배출되는 것은 오직 물뿐입니다. 그래서 넥쏘는 지구를 오염시키지 않는 진정한 친환경 자동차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넥쏘는 공기역학적인 실루엣을 가지고 있으며 매끈한 라인과 유려한 곡선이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전면부의 슬림한 LED 헤드램프와 parametric 그릴은 현대의 디자인 철학을 그대로 담고 있으며 낮은 공기 저항계수를 위해 세밀하게 설계된 범퍼와 후면 라인이 인상적입니다. 특히 그레이 컬러의 메탈릭 바디는 미래적인 느낌을 주면서도 고급스러운 존재감을 뿜어냅니다. 측면으로 이어지는 유려한 캐릭터 라인은 공기 흐름을 최적화하고 문 손잡이는 flush 타입으로 디자인되어 바람의 저항을 최소화했습니다. 후면부로 가면 하나로 이어진 LED rear lamp가 눈에 들어옵니다. 밤에는 선명하게 빛나며 넥쏘의 친환경적이고 세련된 이미지를 한층 더 강조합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넥쏘의 진정한 매력이 드러납니다. 넓고 고급스러운 실내 공간은 마치 미래의 라운지에 앉아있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대시보드는 수평적인 디자인으로 넓은 시야를 확보하고 중앙에는 dual wide 디스플레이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한쪽은 디지털 계기판, 다른 한쪽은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터치로 모든 기능을 조작할 수 있습니다. 센터 콘솔은 floating 타입으로 설계되어 있어 하단 공간 활용이 뛰어나며 여기에 무선 충전 패드와 다양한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실내 소재는 친환경 원단과 재활용 플라스틱을 사용하여 제작되었으며 냄새가 거의 나지 않는 clean air 시스템이 적용되어 탑승자가 쾌적한 환경을 느낄 수 있습니다. 시트는 통풍과 열선 기능을 모두 지원하며 장거리 주행에도 피로감을 줄여주는 인체공학적 설계가 적용되었습니다. 넥쏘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수소 연료전지 시스템입니다. 6.3kg의 수소를 가득 충전하면 약 600km 이상 주행할 수 있으며 충전 시간은 단 5분에 불과합니다. 일반 전기차가 완충하는 데 수시간이 걸리는 것과 비교하면 엄청난 장점이죠. 주행 중에는 배출가스가 전혀 없고 오히려 공기 중의 미세먼지를 걸러내면서 달리기 때문에 달리는 공기청정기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또한 현대는 넥쏘의 첨단 주행 보조 시스템을 대거 적용했습니다. 고속도로 주행 보조, 차선 유지, 자동 긴급 제동, smart cruise control 등 최신 기술이 탑재되어 운전자는 안정적이고 편안한 주행을 즐길 수 있습니다. 소음과 진동이 거의 없는 정숙한 주행감, 부드럽게 이어지는 가속 반응, 그리고 높은 주행 안정성이 넥쏘의 가장 큰 매력입니다.
서스펜션은 노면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하고 차체 균형을 안정적으로 유지하여 도심과 고속도로 모두에서 쾌적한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또한 인공지능 기반 내비게이션과 음성인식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 운전자가 손을 떼지 않고도 대부분의 기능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과 완벽히 연동되는 블루링크 시스템은 차량의 위치 확인, 원격 시동, 도어 잠금 해제까지 가능하게 해줍니다. 넥쏘는 단순한 SUV가 아닙니다. 그것은 현대가 그리는 미래 모빌리티의 시작점이자 지속 가능한 지구를 위한 해답입니다. 수소에너지로 달리는 이 차량은 환경뿐 아니라 우리의 삶의 질까지 바꿔놓을 것입니다. 현대 넥쏘 2025는 조용하지만 강력하며 미래의 기술을 오늘의 현실로 끌어온 진정한 혁신의 상징입니다. 이 차를 타는 순간 우리는 단순히 이동하는 것이 아니라 미래를 경험하는 것입니다.